지대은입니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먼저 저희 곰사는 서울동물원에서 매우 높은 위치에 있는 동물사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곰사에서 관람하실 수 있는 곰들은 반달가슴곰, 유럽불곰, 에조불곰, 말레이곰 등 총 네 종의 곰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전 세계에는 총 여덟 종의 곰들이 아프리카, 오스트레일리아, 남극을 제외한 전 대륙의 분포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한반도에서는 반달가슴곰과 에조불곰 이렇게 두 종이 서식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제강점기 시절 무분별한 남획과 서식지 파괴 그리고 잘못된 보신 문화로 인해 현재 반달가슴곰들은 지리산을 제외한 다른 곳에선 만나보실 수 없으시고요. 어, 용린 큰곰 또는 우수리불곰이라 불리우는 에조불곰 또한 북한의 일부 지역에서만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방사장을 보시면 다수의 곰들이 함께 나와 생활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곰들은 야생에선 단독 생활을 하는 동물로 암수의 경우 짝짓기 계절인 늦봄부터 여름까지 같이 생활을 하게 되고요. 이 짝짓기가 끝난 이후에는 어미곰과 어린 새끼곰을 제외한 다른 곰들은 다시 단독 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동물원의 특성상 이렇게 반달가슴곰이나 유럽불곰 같은 경우엔 다수의 곰들이 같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곰 사육사를 하면서 관람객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질문들을 받아왔는데요. 어, 그 중에서 가장 많았던 질문이 한 개가 있는데 무엇이냐면 바로 곰들은 어떤 먹이를 먹나요? 였습니다. 제가 이 질문에 답변을 해드리면 우선 곰들은 잡식성으로 작은 포유류부터 나무 뿌리까지 매우 다양한 먹이를 먹습니다. 어, 하지만 그 중에서도 풀과 열매 같은 초식성 먹이는 소화를 잘 시키지 못하는데요. 그 이유는 초식동물 장 속에 있는 섬유소를 분해하는 미생물들이 곰들에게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곰들이 먹은 풀과 열매가 거의 그대로 분변 속으로 나오게 되며 이 분변 속에서 나온 씨앗의 발화율은 두 배가 높아집니다. 이러한 곰들이 숲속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생태계에 씨앗을 뿌리는 역할을 하게 되며 숲의 파수꾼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방사장은 우리 모두에게 아주 익숙한 반달가슴곰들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반달가슴곰은, 반달가슴곰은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제삼백이십구 호로 지정이 되어 있으며 멸종위기 야생동물 일 급에 해당하는 멸종위기 동물입니다. 저희 서울동물원에서는 이러한 반달가슴곰들을 위해 환경부와 함께 반달가슴곰 종복원 사업을 진행하였는데요. 현재까지 총 열다섯 마리의 곰들을 지리산 종복원 기술원에 보내 현재 지리산에는 약 팔십여 마리의 반달가슴곰들이 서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나온 개체는 총 세 마리고요. 어, 세 마리 모두 암컷이며 이름은 쓰리, 아웅이, 다웅이가 되겠습니다. 각 개체별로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쓰리는 이천육 년도에 태어난 곰이며 아웅이 다웅이의 엄마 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웅이와 다웅이는 이천십칠 년도에 저희 서울동물원에서 태어난 곰이며 곰사 안에 있는 곰들 중에선 매우 어린 나이에 속한 곰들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간단히 설명을 해드렸지만 여러분들은 누가 누군지 누가 누군지 구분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저희 사육사들도 곰들이 가까이 다가왔을 때 이 가슴 쪽에 있는 반달 모양의 무늬를 보고 비교를 하거나 각 개체별로 보이는 행동 특성을 비교하곤 하곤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또 구분하기 어려우실 테니까 지금 곰들이 있는 위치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나무 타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아웅이는 지금 방사장 가운데 있는 평상 위에 올라가서, 어, 음식을 섭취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마리 중에 서열이 꼴찌인 다웅이는, 어, 방사장 가운데 있는 이 고목에서 지금 열심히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느릿느릿한 엄마 쓰리는 지금 아래, 아래에서 냄새를 맡으면서 지금 과채류를 먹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또 쓰리는 운 좋게 일어나는 모습을 보게 되신다면 이 가슴 쪽에 있는 반달 모양의 무늬가 끊어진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쓰리 아웅이 다웅이의 행동을 보시면 잠만 자거나 누워있는 모습이 아닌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좀 전에 보셨을지 모르지만 설명회 시작 전 사육사분들이 방사장에 들어가 분주하게 어떤 일을 했는데요. 어, 이것은 저희 서울동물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동물행동 풍부화입니다. 이 동물행동 풍부화란 동물들이 제한된 공간에서 보이는 무료함과 비정상적인 행동 패턴들을 줄여주고 야생에서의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행동이 최대한 나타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대부분의 야생동물들은 먹이를 찾는 데 온 시간을 쏟는데요. 이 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육사분들께서 방사장 이곳저곳에 먹이를 숨겨주셨습니다. 아, 또한 곰들은 후각이 굉장히 발달된 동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숨겨진 먹이도 아주 손쉽게 찾아 먹을 수 있습니다. 아, 보통 사람들은 후각이 발달된 동물이라 하면 개를 떠올리실 텐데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우선 개의 후각은 사람의 후각의 백 배 정도 발달을 했고요. 이 곰은 개보다도 일곱 배 정도 더 후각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먹이뿐만 아니라 동료들과 어린 새끼들의 위치까지 후각으로 아주 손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 또한 곰들은 이렇게 발달된 후각으로 인해 주변의 냄새를 맡고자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특징인데요. 그래서 이 행동을 보고 미련 곰탱이라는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미련 곰탱이란 말 틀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곰들은 화가 나거나 사냥감을 쫓을 땐 시속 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릴 수 있는 굉장히 빠른 동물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매력적이고 귀여운 곰들이 환경오염으로 인해 서식지가 파괴되어 삶의 터전을 잃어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일상생활에서 하실 수 있는 환경보호 실천과 곰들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제가 준비한 멘트는 여기까지인데요. 혹시나 더 곰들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방사장 벽면, 관람창 벽면이나 관람창 아랫부분에 노란색 판으로 만들어진 곰 설명판이 있을 겁니다. 이 곰 설명판 한 번씩 읽어보시면서 관람을 해보시면 더 재미있는 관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손 너무
이상 곰 생태 설명은 모두 마치겠고요. 남은 시간 서울동물원에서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곰이 고구마를 먹고 있어.